오늘은 삶을 단단하게 세우는 감동의 시 세 편을 감상하시겠습니다. 김미숙의 지워진 자리에서. 세상의 얼룩을 지울 수 있다면 나는 시간을 지우고 하루의 끝을 들춰내어 그 안에 숨어있던 미련을 꺼내리라. 내가 남긴 모든 흔적들은 바람 속에 흩어지고 그 자리엔 아무것도 없어야 한다. 흰 캔버스 같은 빈터 위에 그리움만 한 줌 자라게 분노는 찬란히 타오르던 여름의 태양처럼 미움은 차가운 구름 속에 갇힌 눈처럼 모두 그 자리를 떠나 어두운 바다로 사라지기를. 그리움만 한 줌 남겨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처럼 세상은 고요해지기를. 만약 내가 지나온 날들을 흩어지게 할 수 있다면 그날들은 빛바랜 종이 위에 이름 모를 풀꽃처럼 쓰러질 것이다. 텅 빈 하늘 아래 한 줄기 바람으로 돌아와 들풀 사이로 조용히 피어나면 저녁 별 하나 나를 알아보며 깜빡일지도.
김미숙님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. 내가 남긴 모든 흔적들은 바람 속에 흩어지고 그 자리엔 아무것도 없어야 한다. 흰 캔버스 같은 빈터 위에 그리움만 한 줌 자라게. 김미숙의 침묵의 착장. 바늘 없는 시계, 몸 대신 구름 걸친 채 서성이는 것. 한 조각 불빛, 그림자보다 먼저 태어났다는 저는 눈동자 안쪽 접힌 주름, 물기 없는 바다 접어 숨긴 날, 어제 입은 말, 오늘 입지 못해 바람에 걸어둔 채 떠난다. 허공에 매단 문장들, 실밥은 없어도 울음은 이어졌고 귀 뒤에 감춘 침묵, 목덜미 아래 잠든 숨결, 단어 이전의 자공처럼 누군가 손끝으로 만지기 전까지는 이 시도 나도 옷걸이에 걸린 존재였다. 김미숙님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. 어제 입은 말, 오늘 입지 못해 바람에 걸어둔 채 떠난다. 누군가 손끝으로 만지기 전까지는 이 시도 나도 옷걸이에 걸린 존재였다.
김미숙의 그리움은 고장난 자판기. 갈라진 구름틈, 스치듯 지나간 햇살 한 조각, 내 눈 안쪽에서 부풀어 눈꺼풀 안팎 구겨진 영화처럼 멈춘다. 천장 없는 새장, 머리 위로 매달린 말풍선, 질문만 던지다 말고 입모양만 남긴 채 말라간다. 밤이면 목젖 아래 빛바랜 지구본 하나 뱅뱅 돈다. 바다는 한 번도 출렁이지 않았고 대륙은 단 한 번도 도착한 적 없다. 텅 빈 우체통, 바람은 아직도 옛 주소만 적는다. 골목 끝에서 쿨럭이며 돌아오는 발자국, 신발 밑창에 눌린 고무지우개 냄새, 지워지지 않는 뒷모습 하나, 숨죽인 거미줄, 귓바퀴 아래 늘어진 의문 부호, 손가락 틈마다 박힌 그 이름의 가시조차 뽑히지 않아 피 대신 기억만 뚝뚝 묻는다. 결국 이 세상 모든 자판기, 부르지도 않았는데 텅 빈 캔 하나씩 내 심장 앞에 또각 떨어뜨린다.
김미숙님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. 텅 빈 우체통, 바람은 아직도 옛 주소만 적는다. 골목 끝에서 쿨럭이며 돌아오는 발자국, 신발 밑창에 눌린 고무 지우개 냄새, 지워지지 않는 뒷모습 하나.